자, 고기 볶았죠? 마지막 석이도 볶아야죠. 근데 후라이팬이 지저분하니까 한번 닦아낼게요. 물로 안 닦아도 돼요. 자, 석이는 소금 참기름 동그랗게 모아요. 끝. 자, 그럼 여기는 무치기만 하면 되거든요. 항상 버무리기, 무치기는 마지막이에요. 석쇠 먼저 끝내야죠. 미리 무치면 말리잖아요. 석쇠가 좀 지저분해서 닦고 할게요. 살짝만 달구세요. 너무 많이 달궈도 들러붙더라고. 자, 직사각형처럼 보이게 담아요. 얘가 이렇게 담으면 이 모양 그대로 있거든요. 직사각형처럼 보이게. 그리고 옆에 거가 올라오는데 옆에 거 올릴 때 이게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손 잡아요. 손 잡는 게 뭐냐면 너무 많이 겹치라는 얘기 아니에요. 진짜 손가락만 걸어요. 이렇게 손가락만 살짝 걸으세요. 그리고 누가 봐도 직사각형처럼 보여야 돼요. 이렇게 또 다시 정말 살짝, 이게 지금 늘어진다고 이렇게 굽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살짝 손가락만 걸고요. 직사각형처럼 보이게 이렇게 모양 잡아요. 너무 많이 겹치면 그 부분이 안 익습니다. 또 다시 살짝 손가락만 걸고 이쪽도 아주 살짝 걸고 이 모양이 아니라 여기서 직사각형을 만들어요. 또 아주 살짝. 그럼 또 그 부분이 안 타요. 그래서 좋아요.
음.
보통 가장자리가 엄청 진하게 타는데 저렇게 겹쳐놓으면 잘 안 탑니다.
자, 센 불 아니고요. 중불하고 약불 정도 사이에서 십팔 분 남았어요. 십 분 익히면 더 좋거든요. 천천히. 아, 너무 센 불 가지 않습니다. 빨간 불이면 더 잘 타요. 파란 불이어야 돼요, 불빛이. 자, 익은 거 안 익은 거 색깔 보이죠? 요거 안 익은 거죠. 빨간색 핏물 나오잖아요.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타요. 꼭 돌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센 불하고 탈까봐 여기서 익힌 사람도 있어요. 더 잘 타는 거, 끓리는 거예요. 약불로 하고 가까이 가는 게 나아요. 먹기는 사실 지금이 딱 좋아요. 미디움 정도라서 더 센 불에 했었어야 돼, 먹으려면. 시어링을 시켜서 겉에를 지금 육즙이 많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했어야 되는데 시험장에서는 조금 안전하게 가야 돼요. 이쪽 면은 다 익은 것 같아요. 반대면만.
자, 이 정도면 좋습니다. 근데 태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태워볼게요. 이게 일부러 태우니까 안 타요.
탄 냄새.
아, 이것도 괜찮아요. <laughs> 네. 만약에 태웠어요. 네, 조심하시고. 어우, 맛있는 냄새. 갈비찜 냄새나. 근데 아, 이 정도만 된다고 해도 뭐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 근데 탄 거를 그냥 내면 감점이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가끔씩 오작 줄 수도 있고요. 잘라내는 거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탄 거가 있으면 잘라내셔야 되는 거야. 우리가 숯불갈비집 가면은 그 종업원들이 탄 거 있으면 잘라주잖아요. 그럼 뭐라 안 하잖아. 근데 종업원이 이렇게 태워갖고 나 먹으라고 주면은 싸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탄 게 있으면요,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시고, 근데 또 이렇게 잘라내기만 하면 좀 저 덜 성의 없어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양념을 다시 한번 그 잘라낸 데에다가 발라요. 그리고 불 위로 살짝 갖다 오세요. 익긴 다 익었으니까 살짝만. 잘라낸 거 티 안 나게. 이렇게 해서 내시면 돼요. 자, 제일 못생긴 것부터 담아요. 항상.
그리고 제일 네모네모 잘 이쁘게 좀 잘 나온 걸요, 옆으로 빼놓으세요. 얘도 괜찮고요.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안 이쁜 애를 위로 놔요. 그리고 네모가 보이는 애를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 다시 여기서도 여기 좀 못생겼죠, 이쪽이. 그래서 살짝 겹치기. 마찬가지로 살짝 이쪽보다는 이쪽이 낫죠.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은 가장 네모가 직사각형이 이쁘게 잘 나온 애로 위로 올려줍니다. 자, 까먹으면 안 되겠죠? 작가루. 뭐 포션마다 하나씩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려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길게 놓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비아시는 이렇게 끝내시면 되고, 얘는 비비면 돼요. 고명 빼고, 얘, 얘, 얘 빼고. 근데 시험장에서 이제 그릇이 담아낼 그릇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묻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죠. 여기서 일단 묻혀야죠. 묻히기는. 여기다 일단 묻히고 그 다음에 이 그릇을 써야 될 것 같으면 여기다 부어야죠. 다시. 또 여기다 다시 담아요. 그리고 이 그릇을 닦는 거예요. 접시에서 비비고 있으면 너무 좋아 보이잖아. 자, 두세 번에 나눠서 같이 들으세요. 왜냐면 지금 보세요. 면만 들면 면만 빠져요. 야채가 이렇게 남아요. 두세 번에 같이. 너무 면만 보여도 안 되고요. 너무 야채만 보여도 안 돼요. 그래서 골고루 같이 보였으면 좋겠고요. 위에 고명이 올라갈 거니까 살짝 둥글 넓적하게 올라와야 되겠죠.
자, 오 센티미터 올리시고 차려 석이버섯 올리시고 얘도 오 센티미터였으면 좋겠어요. 자, 많다고 많이 올리지 않아요. 이거 맛 때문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빨간색 포인트 준 거니까 거미줄 쳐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끝! 구 분 남았습니다.
빠졌어요.
응?
깨소금이 빠졌어.
깨가요? 어, 깨 아까 거기다 넣었어요. 아, 양념에?
예.
아, 아까 얘기해 주시.
아.
<laughs>